네, 안녕하세요. 김쿤입니다. 자, 제가 공포 탈출맵을 오랜만에 또 하네요. 공포 탈출맵. 제작자 조연나. 도움금지, 도용금지, 평가나 지적해주기. 물론 부숴도 되지만 게임본은 쓰지 않는다. 나는 김쿤하다. 지금 나는 김쿤, 뭐야? 아, 난 김쿤. 아, 원래 줄리아죠? 나는 김쿤. 지금 길을 잃어서 아무 생각 없이 길을 따라가고 있어. 아무 생각이 없어. 저기 따뜻함이 느껴진다. 한번 가보자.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어떻게 아셨지? 이거 불하는 거? 에잉? 우리 생선머리는 이런 것도 못하고. 에잉? <laughs> 저기 집에 있다. 아, 비 오는 거구나. 나 바본가 봐. 집에 있다. 들어갈지 말지는 당신의 몫이다. 죄송합니다, 생선머리님. <clears throat> 비가 오는 것 같네. <clears throat> 안 들어가려면 이쪽으로. 엔디가 걸고 갇혀버리고 괴로워하다 자신의 몸을 갈길. <coughs> 세지. 쉬다가도 좋습니다. 평생. 평생? 환영합니다. 안녕, 줄리아. 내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? 여기서 빨리 나가야 해. 밖에서는 따뜻한 기운이 있었는데 지금은 춥네. 위한 만찬들이 준비돼 있어. 안 먹을 거면 실망할지도. 맛있는 냄새와 역겨운 냄새가 섞여있다. 침실. 난 사실 잠을 자지 않아. 너희들을 지켜봐게. 지금도 어디선가 지켜보겠지? 정말 비겁해. 정말 하지만 내가 상관할 건 아니야. 그림을 바꿨어. 배고프지? 여기 부엌.
여기 거실도 보고, 벽난로. 여긴 내 놀이터야. 왠지 니도 좋아할 것 같기도 해. 재밌고. 점프. 안드 보니 용암이 보여. 들어가고 싶지 않아. 여기 뭐야? 씻고 싶으면 여기서 씻어. 난 주로 씻기는 편이지. 여기서 씻은 다음에 차라리 더럽게 어프 어프. 어프 어프. 상자 아닌가? 상자인데? 아, 나 좀 나와자. 페이크 보송. 물 타고 올라가 보자. 아무것도 없네. 제작자. <laughs> 부엌. 단추 있지? 앨리스라는 애는 이런 걸 먹고 사나 보네? 역곱. 나 왼쪽 줄 끝에서 먹을 걸 좋아해. 왼쪽 줄 끝에. 냠냠냠. 난 놀이터 열쇠를 여기서 잃어버린 것 같아. 이거 화를 어떻게 했지? 참 신기하네요. 저, 물이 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여기에 있어. 여기에 있을 거라고 믿어. 카펫을 까보자. 없네. 여기에도 없고. 놀이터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카펫 다 까. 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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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부수기. 아, 야, 허이, 야, 허이, 허이, 야, 야. 없어 무슨. 다, 따세, 아 따세, 아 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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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세. 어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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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따. 나는 이걸 먹고 싶어. 근데 피.
열쇠 옵션을 찾아보자. 아, 있다. 우리도 열쇠가 없는데 위에 있나? 통장에도 없고. 어떻게 가라는 거야? 그냥 이거 나가면 안 되나? 아, 나갈 수 없어, 줄리야. 어떻게 여길 가야 되는데. 거실이고. 열쇠가 떨어져 있어. 이런 데를 잘 찾아봐야겠네. 거실. 에. 아이고, 엔더맨인 줄. 엔더맨, 엔더맨인 줄. 전기 공급이 전혀 되지 않은 티. 고. 여기도 열쇠가 없어. 여기 있다. 내 보물창고 열쇠야. 보물이 뭔지 궁금하지 않... 단큐. 운동 동화책이네.